날씨가 참 좋을 때인데 공기 질이 좋질 않으니 마음 놓고 나갈 수가 있나, 청소를 할 수가 있나, 예, 불편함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현재 시각 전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백을 넘기고 있습니다. 그나마 지금은 모래먼지라 입자가 큰 편인데 밤부터는 중국 산둥반도 이남에서 바람을 타고 중국의 오염물질, 즉 초미세먼지가 유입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입자가 큰 황사는 호흡기로 걸러지지만 초미세먼지는 기관지를 넘어 폐포 깊숙이 침투합니다. 내일도 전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텐데요. 특히 수도권을 포함한 중서부 지역은 오전까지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고요. 주말인 모레 오전까지 영향을 준 뒤 차츰 옅어지겠습니다. 기온은 더 올라가겠습니다. 내일은 아침 기온도 높아져서 서울이 십사 도, 대구 십사 도, 광주 역시 십사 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서울의 기온이 이십오 도, 대구 이십팔 도, 강릉 이십구 도, 전주도 이십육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하늘에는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 내일도 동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또 제주도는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까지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주말 내내 대체로 맑겠고요. 한낮에는 덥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